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팔월 오일 월요일, 검은 월요일이고 굉장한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반등이 좀 나오고 있고, 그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이자 변곡의 이제 시작점, 그러니까 많이 내렸지만 오히려 여기서부터 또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에 대해서 일단은 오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깨지 말아야 할 오십사 케이 직전의 바닥권, 그리고 큰 트럼프발 반등이 있었던 구간, 여기서 이제 칠만을 돌파하지 못하고 좀 빠지는 경향이 있었죠. 쭉 저번 주에서부터 이제 하락이 좀 심화되기는 했는데 오늘 월요일을 맞이해서 굉장히 추가적인 하락이 더 크게 뽑혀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락이 나올 때도 일봉 관점에서 양봉이 좀 나와줘야 된다. 왜냐면 그래도 연속적인 하락 음봉, 어, 음봉 일봉으로 이제 쭉쭉 떨어지다가도 양봉 마감해주는 시점부터 이제 반등, 어느 정도의 반등, 양봉, 양봉, 일봉상의 양봉이 들어오는 시점부터 어느 정도 좀 반등이 나왔던 그런 패턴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연속적으로 음봉이 빠지고는 있지만 주말에도 좀 브리핑을 계속 좀 드렸지만은 아마도 오늘도 일봉이 이게 양봉으로 전환되기는 상당히 힘들 수 있습니다. 이게 저점이 찍힌다 하더라도 지금 거래량도 많이 터져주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정도 거래량이 받쳐줬을 때의 캔들, 어, 음봉으로 끝난다 해도 그 다음에 내일이나 이번 주 정도에 어느 정도 좀 바닥을 확인하면서 내일 정도는 양봉이 들어와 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당시도 보면은 크게 아랫꼬리에서 저점 갱신하고 난 다음에 패닉 셀 받아먹으면서 그 다음에 양봉 마감해주고 살짝 눌러주다가 쭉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만간 조금 일봉상의 양봉이 요 구간에서 좀 들어올 만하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어느 정도 변곡, 변곡이 일어나면서 어느 정도의 반등, 그리고 일단은 지금 오만 달러까지 깬 상황에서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이 사만 구천을 찍고 지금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시간봉으로도 보시면 지금 이 정도 바닥권에서 없던 거래량이 터지면서 일단은 아래 꼬리들을 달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충분히 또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많이 또 내린 게 사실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내린 이상 또 과도하게 올리는 반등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과거의 반등폭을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위로 이십칠 퍼센트 반등이 나왔죠. 저점 갱신하고 나서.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 저점을 또 갱신을 하고 나서 이 당시에도 오십삼 점 오 케이를 찍고 위로 칠만 달러까지 삼십 퍼센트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도 저점을 갱신하는 패턴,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의 이제 돌파된 매물대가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고, 청산 heatmap상으로도 지난 육 개월간 쌓여있던 강력한 매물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쭉 위로 굉장히 강하게 올린 구간이 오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이 오만 달러는 지켜주겠지 하면서 이 구간에 이제 마지노선으로 잡고 롱을 보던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위로는 여기 보시면 칠십일 케이 부분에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는 오만 달러 매물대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게 깨졌다라는 얘기예요. 오만을 깨고 사만 구천까지 찍었기 때문에 이 청산 heatmap이 아홉 시 이십일 시 기점으로 갱신이 되고 있고, 이십일 시가 되면은 이 초록색, 거의 노란색 부분으로 표시되고 있는 이 매물대가 없어져 있을 수 있거든요.
자, 그만큼 이번 하락은 충격적이었고 깨지 말아야 할 오만 달러까지 깨임으로써 굉장히 심리적으로 큰 압박감 그리고 패닉 셀 유도, 공포감을 이제 유도를 했다. 다만 사실 이 시장은 큰 공포감 이후에 또 반등하는 경향도 좀 보여줘 왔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자리 매물대죠. 여기 매물대를 한번 이제 깨고 들어 올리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직전에도 어 저점을 갱신하고 나서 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런 반등세를 보여줬고, 특히나 이 자리에서 어 저점을 굉장히 심하게 깬 이 자리에서 이제 마주하고 있는 호재가 그래도 있다라는 거죠. 바로 구월 에프오엠씨. 구월 십팔일에 금리 영 점 오 비피 빅 스텝으로 내릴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지금 올라가서 현재는 구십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구월 십팔일에는 빨리 극약 처방을 지금 해야 된다. 지금 뭐 비트코인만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닙니다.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나란히 지금 코스닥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가 빠졌죠. 코스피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 정도의 대규모 하락은 사실 코로나 발발 당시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이후에 최대 낙폭입니다. 사실 국내 증시 올라간 것도 없는데 떨어질 때는 굉장히 좀 무섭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뭐 국장뿐만 아니라 좀 이따 이제 밤에 어, 나스닥도 본장이 열리겠지만 나스닥 지금 pre-market에서도 아까 전에 이제 오 퍼센트 가까이 좀 빠진 모습이 있었어요. 지금은 소폭 반등을 해주면서 낙폭을 그래도 삼 점 팔 퍼센트까지는 줄여놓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 나스닥 일봉을 보시게 되면 이 만 칠천 포인트 직전에 딛고 좀 크게 고점 돌파까지 하면서 강력한 마지막 피날레 상승을 보여줬던 그 지지라인에 지금 왔고, 여기를 맞고 나서 어느 정도 좀 아래꼬리를 달아주고 있다. 그러면 이따 이십이 시 삼십 분에 나스닥 본장이 개장하면 어느 정도의 좀 기술적 반등, 그것도 좀 만 팔천사백, 만 팔천팔백, 어떻게 보면 만 구천 포인트까지도 올려줄만 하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빠진다 해도 일단은 단기적으로 또 반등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 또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낙폭 자체도 여기서부터 굉장히 좀 크게 수직 하락을 해주었기 때문에 그 반작용으로 인한 단기 반등이 조금 세게 나올 만도 한 그런 지지 라인까지 지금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주봉을 보시게 되면 하락 패턴으로 들어갈 때 이 자리랑 비교할 수가 있겠죠. 내려가다가 반등 주고 좀 반등 좀 주고 또 내리고 또 내리고 반등 좀 주고 하다가 바닥이 잡힙니다. 이런 식으로 바닥 잡히고 다시 방향을 돌리는 구간이 들-, 들어가는 거고, 특히나 이 정도로 쭉 올라가는 구간에서의 견인 역할을 했던 주식 종목이 바로 이제 엔비디아죠. 어, 근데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백사십 달러 고점을 찍고 좀 빠지는 주봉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엔비디아는 실적이 받쳐주는 회사고, 이걸 단순히 에이아이 버블, 거품, 물론 거품이 끼긴 했지만 그 정도로 볼 건 아니다. 여전히 이제 미래 성장성이 있고 발전 가치가 있고 이 회사의 기술력이라든지 그리고 향후 다가올 시대에서 여전히 뭐 가치 있는, 가치를 가지는 확실한 기술력이 뒷받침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주가 자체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냐, 이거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 어느 정도 내려가다가도 많이 내려온다 해도 팔십 달러 수준 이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또 다시 올라가는 수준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나스닥도 어느 정도 조금 빠지다가 다시 고개를 돌릴 가능성이 있고, 여전히 그 기점이 가장 중요한 기점, 바로 이번 구월 에프오엠씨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구월뿐만이 아니라 십일월에도 오십 비피를 내릴 것이다라는 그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상 코로나 같은 전 세계적 위기 혹은 금융 대공황이라든지 대규모 경제 위기가 아직 온 게 아닌데 시장은 굉장히 민감하게 그에 준하는 수준으로 오늘 좀 반응을 했다라는 게 이거는 조금 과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과도한 공포의 패닉 셀 이후에 나오는 반등이 상당히 또 세게 나오는 어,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공격적인 금리 인하가 나올 경우에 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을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올라가는 실업률 그리고 이 아래 공포, recession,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어, 연준은 예정에 없던 긴급 금리, 금리 인하죠. 어, 그런 걸 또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피모건 쪽에서는 구월 회의에서 오십 비피, 그리고 십일월 회의에서 다시 오십 비피를 인하하고 이후 회의마다 이십오 비피씩 인하를 하면서 결국에는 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연준이 또 이제 다급하게 금리를 내리는 어, 그런 현상들이 지금부터 나올 수 있다. 어, 그리고 구월 십팔일 이전에 또 행동을 해야 된다. 위험 관리 시점에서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시장은 안 그래도 분위기가 좋지 않았었는데 오늘 검은 월요일 최대 하락폭을 또 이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코스피, 코스닥도 좀 기록을 하면서 나스닥도 상당한 이제 공포 분위기로 들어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여전히 청산 heatmap상에 이 중요했던 굉장히 구, 구, 구간이죠. 오만 달러 한번 붕괴시켰다라는 것 자체가 그래도 아래쪽 매물벽을 붕괴시켰으니까 이제는 내려가기보다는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올라갔을 때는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붕괴시키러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저는 아직 제대로 된 반감기 펌핑이 아직 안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일단은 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인한 그런 기대감으로 이제 올라왔고, 물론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또 이제 칠만 삼천 달러까지 올라간 것은 맞지만 칠만 삼천을 찍고 나서 이후에는 굉장히 지지부진한 움직임, 그리고 이제 저점, 횡보 구간에서의 저점을 낮추는 움직임, 그리고 오늘 오만 달러까지 한번 붕괴를 시킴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된 상승장 전에 한번 눌림을 굉장히 세게 주는 그런 구간으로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상승 사이클 오기 전에 한번 눌러주고 공포 분위기 조장하고 올리려는 그런 흐름일 수 있다라고 조금 생각이 또 들고요. 또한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자면 이제 미국 시장, 전 세계 좀 주식시장에서 빠지는 돈들이 마찬가지로 이제 그 자금들이 또 이제 crypto 시장 쪽으로 또 흘러들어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섹터가 죽으면서 반대로 crypto sector가 올라갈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식시장의 자금을 흡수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채널 또한 현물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이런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빠르게 또 이제 주식 쪽 자금을 어느 정도 이 비트코인 쪽 이티에프 쪽으로 이제 흡수하기 위해서 그런 채널을 블랙록이 주도해서 미리 만들어 놓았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락, 아, 검은 월요일 하락 원인으로는 결과적으로 이제 과도했던 미국 주식 상승세, 거기에 꼈던 에이아이 버블의 고점이 어느 정도 나왔다. 그리고 미국이 이제 실업률이 어느 정도 또 높아지고 금리를 장기간 고금리를 유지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부작용으로 인한 경기 침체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중동 전쟁 위기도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계속적으로 이란 이스라엘 간의 갈등이 지속이 되고 있고, 그 원인으로는 일단 뭐 이스라엘 쪽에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최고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에를 암살을 했고, 여기에 대한 보복으로서 이란이 이제 보복을 하겠다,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 공격을 하겠다, 이렇게 또 이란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란이 보복이 확실해지면 우리가 또 선제 타격을 하겠다, 이스라엘에서도 이렇게 굉장히 강경하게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중동 전쟁에 대한 어떤 이제 위기감, 그렇지만 사실 이 중동에서의 어떤 이제 사실 뭐 중동 자체가 화약고, 전 세계 화약고라고 불리고, 거기에 대해서 전쟁이 지금 뭐 사실 하루 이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계속 있어 왔기 때문에 이번에 또 전면전 한다 그랬다가 또 드론 몇 개 날려보내고 끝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혹시 모를 전면전으로 번질 가능성 때문에 여전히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를 또 안고 있다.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 이제 투자 시장에도 조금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워렌 버핏도 최근에 굉장히 좀 주식들을 많이 매도하면서 현금을 많이 마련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주식시장도 조금 어느 정도 고점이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런 이제 대거 주식 투자자들이 이제 매도를 하고 다양한 이제 현금들을 확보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 투자 대안으로 어떤 거를 이제 찾을 수 있겠냐. 물론 워렌 버핏이 비트코인 쪽에 투자를 한다면 굉장히 호재가 될 수도 있겠지만 뭐 굉장히 워렌 버핏은 좀 보수적이거든요. 비트코인 쪽에 투자를 안 할 가능성이 훨씬 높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들, 다른 투자자들은 이제 주식에서 어느 정도 현금화를 했다라고 하면 그 돈을 또 crypto 시장 쪽에 투자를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주식 매도 자금이 crypto 시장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좀 긍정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하락세인데 지금 비트코인보다도 이더리움의 하락세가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 비트코인으로 따지면 저점 갱신하는 이 폭을 어느 정도 좀 지키면서 내려왔고, 어, 오만 달러 깼고 사만 구천 찍고 나름 소폭 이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저점 갱신하고 나서 올라가는 폭 수준 저축이 저, 정도가 아니라 지금 이천팔백 달러는 깨면 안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는 땅바닥 자리인데 지금 땅바닥 깨고 나서도 굉장히 심한 낙폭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천 달러까지도 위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따지면은 이거 이티에프, 비트코인 쪽 이티에프 승인되고 나서 쭉 랠리가 나오면서 올라갔던 구간인데, 비트코인으로 따지면 이더리움은 지금 사만 달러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식으로 내려온 자리까지 지금 이더리움은 빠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승분을 여기서부터 쭉 이제 올라왔고 올해 올려놓은 상승분을 거의 다 이제 반납함으로써 사실상 이게 가격이 거의 조금 리셋이 되고 있는 그런 수준으로까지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한 또 과매도 수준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더리움이 이렇게 심하게 빠지면서 alt들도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현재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은 최저점 이일일일, 이천백십일 달러를 찍고 일단은 지금 네 시간봉 기준으로 아래꼬리 두 번 달아주면서 나름 반등을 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직전에 강력한 매물대였던 이천팔백 달러 이탈하면서 이 패닉 셀 자체가 워낙 또 세게 터졌기 때문에 다시 조금 자리를 잡아주는 구간, 아마도 고점 이천팔백, 저점 이천백 달러 요 정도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아주다가 올라가는 이런 형상을 어, 그릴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만큼 낙폭이 좀 심했고 그 낙폭을 한 번에 메우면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낙폭 자체를 한 번에 메우기보다는 일단은 비트코인 먼저 올라가고, 근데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저점을 갱신해 놓은 상황이고 지금 전체적인 주식시장이라든지 이 투자시장 자체 분위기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 구간이나 이 구간에서처럼 빨리 내렸으니까 빨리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아니라 조금 시간차를 두고 저점에서의 물량 매집하는 시간을 어느 정도 주고 나서 위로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그 시점이 바로 이제 구월 십팔일 에프오엠씨 혹은 그 전에 긴급 소집 회의를 통해서 금리를 이제 오십 비피를 인하한다든지 그런 이제 연준의 어떤 움직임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상승 트리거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하락 원인들이 많이 이제 있었지만 결국에는 과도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중요한 매물대까지 이탈을 함으로써 패닉 셀을 유도를 했고 그 과정에서 터진 어, 상당한 거래량으로 봤을 때 이 정도 거래량 이후에는 항상 그래도 이제 반등이 있어 왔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을 어느 정도 준다라고 했을 때 일단은 육만 달러 정도 선까지의 반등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니냐, 음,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도 이 자리에서 일단은 어느 정도 꼬리가 나오고 거래량이 터지고 어, 많이 내렸거든요. 사만 구천을 찍었다는 거는 충분히 좀 소폭 반등을 조금 어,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도 반등 파동을 좀 볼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요 자리에서는 오만 달러, 오만 달러 손절가 잡고 여기서 이제 롱을 어느 정도 쳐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죠, 오만 달러 요 정도, 여기를 만약에 다시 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 요 정도 손절을 잡고 좀 추가적인 이제 반등을 노려보는 전략도 좀 유효하지 않겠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는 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한 유일한 수단으로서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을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를 내린다는 거고, 금리를 내리면 일 회에 제한되는 게 아니라 이 회, 삼 회 내년까지 계속 내릴 거기 때문에 그만큼의 유동성이 앞으로 일, 이 년간 계속 시장에 유입이 될 수 있다. 그랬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어, 점진적으로 시장의 전체 어, 유동성 자본이죠. 투자 자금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이제 유동성이 시장이 증가함으로써 가격 증가가 비례해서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 보는데, 중요한 건 이제 그런 상승장 이전에 지금 굉장히 좀 세게 흔들면서 공포감을 한번 주고, 원래 올라가기 전에 한번 내리는 흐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됐을 때도 올라가기 전에 한번 저점 여기서 깨고 이런 식으로 올리지 않았습니까? 여기도 지금 저점을 깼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금리인하 그리고 장기적인 추세 우상향을 좀 돌리기 위해서 이번에 조금 과도한 조정이 나온 게 아니냐. 그리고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또 흔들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시장에 그래도 오십 비피 금리인하 빅 스텝 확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점은 그래도 호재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보시는 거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코인베이스 타 거래소에 비해서 코인베이스 쪽의 매수세가 얼마나 붙고 있냐. 다르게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좀 미국 쪽 매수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최근 지표상으로는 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음수로 빠지는 구간을 찍고 나선 항상 또 반등이 나왔다. 아, 그리고 이제 사실 이런 지점들이 직전에 저점들을 갱신한 구간에서 어, 이렇게 조금 바닥 시그널이 나왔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마찬가지 이번에도 이 정도 위치에서는 또 반등을 노려볼 만한 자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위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반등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지표도 조금 참고를 해볼 만하고요. 자, 그리고 비트와이즈의 씨이오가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상상하기 어렵겠지만 오늘이 비트코인 강세장 시작일 수 있다. 금리가 낮아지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주식과 고정수입에 저장된 많은 달러가 새로운 집을 찾을 것이고 결국에는 이제 crypto 쪽으로 넘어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많이 빠지긴 했지만 반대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올라갈 여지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alt들도 이번 하락에 제대로 좀 직격탄들을 맞으면서 대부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 상승폭, 올해 초에 있었던 상승폭을 전부 다 반납을 한 모습이고, 이런 식의 산을 그렸기 때문에 요장, 요 당시랑 비교할 만하죠. 내려오고 나서 옆으로 빼주고 옆으로 빼주고 다시 올라가는 사이클인데, 중요한 건 그럼 내년에 올라가는 사이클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알트코인들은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면은 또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옆으로 빼는 구간이 상당히 길게 잡힙니다. 니어 프로토콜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대규모 상승 주기 전에 옆으로 빼는 기간이 거의 일 년이 걸렸죠. 일 년. 내려오고 나서 일 년. 그래서 올 하반기 랠리, 물론 이제 기술적 반등은 어느 정도 좀 나올 수 있고 많이 내린 구간은 맞지만, 지금 아비트럼처럼 새롭게 신저점을 써내려가고 있는 이런 alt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alt들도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진 구간에서는 옆으로 빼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옆으로 빼주는 기간. 그래서 아마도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이제 저점 갱신 사만 구천 달러 이하로 내려가는 그런 저점 갱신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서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바닥을 다져준다라고 하면은 alt들도 마찬가지겠죠. 예를 들어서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게 되면은 요런 자리에서 저점을 깨고 이런 식으로 내려왔어요. 여기도 저점을 깨고 이런 식으로 내려왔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주는 구간 나오고 나가지고 올라가는 사이클로 또 돌아서 변곡이 될 수 있는 그런 지하실 구간이 또 지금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빼주는 구간 이후에는 또 올라가는 구간이 올 수 있다. 그리고 그런 펌핑 구간이 올 상반기에 이런 식으로 alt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아마도 시간 좀 끌다가 내년 상반기에 또 한번 올려주는 사이클이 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대다수의 alt들이 내년 상반기 정도에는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정도의 그런 펌핑들, 특히나 솔라나 같은 경우가 또 굉장히 많이 올해 상반기에 이제 상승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실 이제 솔라나 외에 다른 코인들은 솔라나만큼의 폭발력을 보여줬던 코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뭐 alt들은 그러면 이제 일 년에 한 번 쏘냐 그런 사이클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그럼 어느 정도 좀 눌려주다가 내년 상반기에 또 한번 올려주는 그런 흐름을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lt들도 계속 추세가 무너졌어요. 하지만 이제 바닥은 잡히기 마련이고 아마도 이제 구월 금리인하 시점부터는 어 충분히 다시 방향을 좀 돌릴 수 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워낙 낙폭이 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옆으로 빼주는 그런 구간들이 조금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상승 주기 전에 요런 이제 횡보 구간이 있었듯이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바닥에서 어느 정도 좀 지금 시간을 끌어주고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사이클, 어, 그랬을 때 이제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내년 초 정도에 쭉 올라가는 흐름을 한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지루할 수 있겠지만 그 와중에서도 이제 튀어 올라가는 코인들은 좀 계속 조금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런 코인들을 발굴해내기 위해서는 어쨌거나 거래량이 좀 중요하다. 저점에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져준 코인, 그런 코인을 주목할 필요가 있고, 비트가 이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갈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반등폭 좋은 코인을 주목할 필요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번 하락에서 가격이 많이 빠지는 그런 와중에서도 나름 가격 방어를 잘해준 그런 코인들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나. 요 세 가지 포인트가 alt를 선별해내는 주요한 기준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십이 시 삼십 분 나스닥 시장 열리면서 과연 조금 어느 정도의 좀 반등을 해줄 수 있을 것인지, 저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이 오늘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내일은 갭 상승을 어느 정도 해주면서 출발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미국장 밤 사이에 미국 증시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면 그에 대한 영향을 또 국내 증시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또 돌아가고 있고, 워낙 또 내릴 때는 먼저 내리고 올라갈 때도 먼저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 이 정도 하락에서는 이제 반등세로 어느 정도 이제 돌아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오만 달러를 붕괴시키고 주요 청산 매물대까지 붕괴시킨 이 시점에서 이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지금 하락도 할 만큼 했다. 그리고 하락의 마지막에 나오는 이제 빔, 보통 이제 천천히 떨어지다가 막판에 이제 세게 내려 꽂고 좀 V자로 말아 올리면서 추세 변곡이 되는데, 이번에 나온 이 일봉상의 장대 음봉 자체가 사실 좀 역대급입니다, 지금. 그렇다라고 했을 때 과매도, 너무 과도한 매도 뒤에는 좀 과도한 반등이 따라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비트와이즈 씨이오도 오늘부터 이제 강세장이다. 그러니까 횡보장이 있고 이렇게 횡보하는 장세가 있고, 횡보하면서도 어쨌거나 지금 고점을 낮추면서 하락, 약간 하락하는 이런 사이클이었던 게 맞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사이클을 이제 끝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추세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추세 안에서의 이, 이 흐름 자체가 이제 강세장으로 들어가는 그런 흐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오늘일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 흐름을 지켜주기 위해서는 어쨌거나 오만 달러는 일단은 좀 지켜주면서 이제 우상향하는 그림, 그리고 조금 빠르게 올라가줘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오늘 일봉이 아직 마감된 봉은 아니고 지금 일봉이 마감되려면 아직 시간이 밤 시간대, 새벽 시간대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열두 시간 봉으로 지금 꽂혀있는 이 음봉을 이제 밤부터 해서 새벽 시간대까지 이게 이거를 다 말아올리는 흐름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많이 뺐다라는 거고, 밑에서 터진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어느 정도 손바뀜이 일어난다라고 했을 때 V자 반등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아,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랬을 때 이 일봉의 상당 수준 절반 이상을 꼬리로 말아 올려주면서 마감봉이 그런 식으로 마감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찐바닥이 여기였고, 그 다음부터는 추세를 바뀌어서 어 다시 한번 또 이 위제는 칠만 이천 달러, 칠만 천 달러 구간에 있는 이 매물대를 그야말로 short squeezing이 되겠죠. 여기 쌓여있는 거를 터트리면서 올라가는 어 그런 강세장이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혼란스럽고 무섭고 공포 분위기는 맞지만 가격이라는 것은 무제한적으로 계속 내려갈 수는 없다라는 거죠. 어차피 우상향 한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역사를 보시면 가격은 계속 우상향 해왔던 게 사실이고, 그 안에 위아래 흔들기는 항상 있었다. 다만 오늘 빠진 코스피 낙폭, 비트코인의 낙폭, 특히 이더리움의 너무 과한 낙폭, 이런 걸 봤을 때 이 정도로 떨어진 거는 너무 좀 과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이 정도의 과한 낙폭은 지금 이더리움입니다. 좀 한 번에 메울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코인 시장이고. 그러면 이렇게 과한 낙폭을 V자로 메워주게 되면 그 다음엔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이 구간을 다시 들어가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코로나 때 한번 바닥을 세게 찍은 이후로 그 구간을 다시 안 간 것처럼. 이 당시죠. 코로나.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 구간 다시 안 갔습니다. 물론 이때는 가격이 뭐 오천 달러 이하로도 빠졌던 비트코인이지만 크게 봤을 때 어 고점 찍고 올라가서 내려오는 추세, 그 추세가 좀 끝나는 지점일 수 있다. 여기 찍고 이런 식으로 turnaround에서 올라가는 흐름, 그런 흐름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그래서 이번 주 중으로 어느 정도 좀 바닥이 잡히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추세를 탔을 때 이제 팔월 십사일 씨피아이가 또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는 거고요. 팔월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구월에 이제 이십오 비피를 올릴 것이냐 오십 비피를 금리를 내릴 것이냐를 결정하겠지만, 지금 시장 상황 흐름으로 봤을 때는 씨피아이랑 상관없이 그냥 오십 비피 내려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조금 가고 있다. 그리고 이후에 유동성을 주입을 해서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는 가격적인 상승이 불가피한데 그 전에 한번 바닥을 내려 찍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너무 큰 걱정, 물론 굉장히 공포스럽고 큰 걱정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오히려 지금 시장이 바닥일 수 있다는 겁니다. 깨지 말아야 할 구간을 깨고 나서 터지는 이런 거래량들, 분명한 손바뀜의 흔적으로 볼 수가 있고, 특히나 구월 달에 오십 비피를 인하하는 것 자체가 상당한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 큰 이벤트, 큰 변곡점이 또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오십 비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시장에 살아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굉장한 하락폭을 기대, 어, 기록을 했습니다. 기록을 했고, 많은 분들이 좀 패닉 셀을 하셨을 수도 있고, 지금도 공포 분위기에 쌓였을 수도 있고, 롱 같은 경우에 계속 여기 깨면 안 되는 자리, 여기 손절을 잡았을 수도 있고, 여기를 깨, 깨고 나서 저점을 잡기 위해서 이런 공포 구간에서 뭐 분할 추가 매수를 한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는데, 오늘 밤 오만 달러를 좀 지켜주면서 추가적인 반등을 성공할 수 있을지, 나스닥뿐만 아니라 내일 같은 경우에 나스닥이 오늘 반등해야 되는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오늘 팔 퍼센트 빠졌다가 내일 또 오 퍼센트 반등하는 그런 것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흐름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이 먼저 선제적으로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간봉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런 대량 거래량, 그리고 저점 갱신하면서 결국에는 오만 달러까지 깨놓고 과연 V자 반등을 해줄 수 있을지, 오늘 밤이 좀 굉장히 중요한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오만 달러 딱 손절 잡고 조금 크게 롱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등이 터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육만에서 육만 이천까지 올려주는 이런 반등. 여기는 이제 주말 끼고 나서 월요일부터 이제 올라갔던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일단 주말도 아니고 주중이고 월요일 시작하자마자 이런 변동성을 보여준다라는 거는 오늘 밤에 또 바로 말아 올리는 그런 무빙 나올 수도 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도 뭐 오만 달러 딱 손절 잡고 여기 깨면 안 되겠죠. 여기를 다시 가는 것도 이상합니다. 그 다음에는 올려줬다가 더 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 손절 잡고 좀 상방으로 한번 보는 움직임도 유효하지 않겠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계속적인 하락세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는데 오히려 월요일에 더 빠지는 모습. 그렇지만 여기가 하락의 끝일 수 있다. 아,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시장 관찰하면서 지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저희도 최대한 안전하게 손절가 짧게 잡으면서 또 이제 나름 이제 반등 나오면 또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지점들 계속해서 잡아보도록 하고요. 업비트 기준으로 보셔도 이 거래량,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바닥에서 터졌다. 근데 이후에 여기 거래량 이후에 터진 이후에는 쭉 올라가는 흐름이 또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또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닥에서 터진 거래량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멘탈 잘 잡으시고요. 오늘 밤에 반등을 해준다라고 하면 또 어디까지 강하게 해줄 수 있나, 아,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수요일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타임즈였습니다.